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저는 제자대학을 마치면서 정말 제가 전도는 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 제자대학을 통해서 나도 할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과 영혼구원에 대한 그 비전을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이 꿈을 꾸는 것 같지만 그 꿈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시작하세요.
오시면 좋은 동역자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매 시간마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내가 어디 찾아야 하는 가치관 같은 거 이런 건 좀 더 하나님 뜻에 의해서 내가 좀 발견하게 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걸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음. 앞으로 선교 사역도 좀 해야 되겠다는 걸 어, 마음속으로 항상 갈망은 있었지만은 이번 계기를 통해서 확실하게 내가 가야 할 길은 그 길이다. 그래서 선교사, 이제 우리가 선교사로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런 꿈을 갖고 지금 오빠가 중국에 나가서 하고 있어요. 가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고 퇴임하고 나면 이제 우리 김 집사 같이 가야지요.
제자대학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건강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자대학 하면 생각나는 것이 두 낱말이 있습니다. 양육과 번식입니다. 우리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영혼을 사랑하고 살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먼저 성령 충만히 받고 전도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열린 모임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사역을 위해서 위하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크게 쓰임받는 작은 도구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참제자로 양육시켜주신 담임 목사님과 기도로 후원해주신 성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자 교육을 받으면서 음, 하여튼 뭐가 뭔지 모르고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 어, 하면서 어, 진, 진짜 보람은 있었고 음, 또 정말 꼭 평생에 받아야 된다는 거를 느꼈고 또 그 주위에서 믿음이 좋은 권사님, 집사님들을 만나면서 더 어, 행복했고 또 목사님 너무 우리들한테 그 좋은 말씀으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저희들한테 그런 또 건강을 주셔서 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성도 여러분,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제자대학에 한번 입학해 보십시오. 많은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제자대학을 한마디로 압축하자면
번식과 재생산이다!
우리 교회 제자대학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짠!